달이 아직 떠 있는데. 와, 아빠 차다. Oh yeah. <laughs> 하나 드릴게요. <laughs> 타세요, 공주님. 오, blue, blue free.
무슨?
하이널시. <laughs> 창고를 놓치다니.
아, 내 머리!
어머.
와. 일이 있어서 도쿄 가는데요. 가방에 딸랑딸랑. 와.
아, 일단 보경이 얼굴 좀 봐야겠다. 어딨어? 베이비. 베이비 보경. 보경아. 슈. Let's go. 각도에부터 시켜.
어. 왜?
30, 30, 30.
30? 나 근데 나 저거 하고 싶은데.
뭐?
창가 사진 찍고 싶었는데. 해도 돼? 왜 안 돼?
그 정도는 해.
늦게 나오잖아. 에?
아니, 그 정도는 해.
야, 야. 괜찮아?
됐어.
알겠다.
다녀올게요. 관랑시, 관랑시. 짜증. 금손. 상암일까요? <laughs> 신주쿠일까요?
나 사실 원래 브이로그 찍을라 했는데 지금 입국 심사 1시간 걸리고 돈 뽑는데 1시간 걸리고 스카이라이더 이제 와서 아무것도 안 찍었어. 스카이라이더 온다. 저거 내 거. 지금 어디를 가고 있지요?
타워레코드! 저 보인다. 1부 끝나고 크레페 먹으러 갈 건데요. <laughs> 네. 우와, 이게 다 얼마가요?
내가 팬싸도 안 해. <laughs> 아직 다 안 올라간 거 아니야?
<laughs> 100만 원이 한 방에.
사인.
사인해! 홍건이야?
건이? 건이?
아니. 일단 오케이.
건이?
꺼니? 꺼니, 오케이.
자연스럽게 아무나 뽑는다 나 이제 맘대로. 금은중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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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은중요님 김민성? 아, 나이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야, 아니야 이거 아니야 계속. 그만 뛰자. 백무경이 그만 뛰자는데 저는 계속 뛰겠습니다. 어머, 신발끈이 풀렸어요. 왕자님이 와서 안 묶어주시려나? 우리 사랑, 너의 사랑, 나의 사랑, 타워레코드. 타워레코드를 무슨 2개월 만에 또 와요. 3개월인가요? 혹시 타워레코드 영등포점인가요? 제가 또 오게? 드디어 만났어요. 어딨어, my baby girl? 나 힘들어. 와, 아, 5 floor, 오케이. 여기 아니래. 5층이래. 지우아, 빨리 가야 돼. 언니 따라와. 아야, 5층인지 몰랐어. 갔다 올게. 야, 어디서 사?
어머, 찍고 계세요 지금?
아니, 언니, 나 1층 가가지고 티아이오티, 티아이오티, bye bye.
네. <laughs>
저번에 5층에서 팔았다고. 아니, 아, 저번에 1층에서 팔았다고.
여기 안 되잖아.
몰라. 야, 유닛 1, 1부 유닛, first unit. 아, 공부가 어떡하냐고.
야, 보경 어딘데? 못 샀어?
아, 그니까. 아니, 얘들아, 큰일 났어.
야, 세연아, 솔직히 봐. 보경이 지금 못 샀대. 잠깐만,
야, 보경이 한 번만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?
보경이 한 번만. 아, 뭐야.
아니, 보경이 한 번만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?
아, 진짜 한 번만. 보경이 계산이 먹혀서 기다려.
계산이 안 돼가지고 지금
보경이가 지금 10분째 계산을 못해, 보경이가.
아니, 저희가 3시에 도착을 했는데요.
아, 결제를 했는데 결제가 그 송금이 오류가 나서 지금 티켓을 못 받고 있어요.
아니, 본보경 왔어. 본보경 왔는데 결제가 안 돼서 일단 내가 데려갔어.
그래서 지금 못 내려와요, 계속.
아,
이미 결제 다 했는데.
혹시 몇 시까지? 2부터 5세요?
저 2부도 5개 와요.
아, 저희 여기 풀로 있습니다. 잠시만. 김준아 운동한다고?
멋있네.
멋있다.
야!
어떤 거 할래요? 아니야, 너 저리 가. 이거 찌르. 아, 나 이거 할래요?
얘들아, 우리 같이 가야지요. 혼자 가면 어떡해요?
너 뒤로 아니.
언니야.
아, 보경이 가고. 언니 네 개나, 언니 혼자 네 개나.
안녕하세요. 아까 전에 못 오셔서 울었어요? 아니요? 안 울었어요. 나 별로야? 야, 미나야.
이 정도만 될까요?
브이로그 찍어요. 굿바이 타이오라.
민성이랑도 놀고 싶어요. 놀고 싶어요. 뭐 먹을까요? 뭐 먹을까요? 저희 연기. 저희 지금 여기 연기예요. 배고파요. 한국에서 와서 오나갈까? 나베. 어? 나베? 우리 모츠나베 갈까? 모츠나베. 찌찌뽕? 라멘이라지 않아? 라멘? 나베야 라멘이야? 나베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자꾸 우리 원숭이 보듯이.
아니, 진짜
야, 미안해. 진짜 생각하면 안 될까?
약발이.
이거 우리나라는 5단계. 나도 잘 못 먹어.
일단 7 어때? 7? 일단 맥주 마실 거니까.
아, 맞다. 7 먹자.
나 비행기 할 거라 섞인 거 생각하면 좀 양보할까?
섞인 거 생각하면. 5 하자, 5 하자. 어? 그래. 우리 일단 메뉴 정하고 떠들자. 안 되겠다.
이거 하나하나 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냥 이렇게 대표님 시킬까?
응. 모르겠어요. 저요.
아,
すみません.
아, これ。 대.
ワンテーブル。
맥주 生ビール生ビール生ビール500。生ビール。これ。
어, 이거 어느 정도?
これこれ。
미리.
미리.
300, 500, 300, 300.
뭐 할래? 아니, 갑자기 나는 손에 손.
아, 유리한테 내일 달라야겠다. 아, 이거 스즈카 언니가 아니고.
와, 진짜 봐라. 이거 돈 내. 나도 아까. 아, 오, 귀여워. 나 이거 갖고 싶은데 쿠로미 없더구만. 동양스컷. 저 맨몸이에요. 섹시하다. 역시. 어, 예.
야바이, 야바이. 스게 스게. 아, 아직.
아, 나 뽀글뽀글하면 하래. 야, 맥주부터 마실까?
야, 잠깐만 이렇게 좀 해줘. 인스타 사진 좀.
아, 해. 오픈, 오픈. 오, 오. 젠브, 젠브, let's go, let's go.
젠브, let's go.
오케이.
나 같이, 나 같이. 오케이, 오케이.
Go.
Go, 오케이.
Go.
맞아요?
맞아, 맞아.
오, 오.
오케이.
오. 자, 다 수고했어요.
티라를 위하여.
위하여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티랑을 위하여.
너 여자, 너 여친.
난왜 저거 하나야, 둘이 합의해. 막내 열심히 하네. 역시.
우진아 봤냐?
뭔데, 뭔데, 뭔데? 아, 너. 다 눌러.
아, 뜨거워요.
아, baby. 맛있겠다.
뿌뿌.
뿌뿌. 누가 추천했다고? 민성이가?
준현이가.
준현이가?
준현이야. 준현아, 우리 뭐 먹을까?
나베. 이치방.
뭐라고?
예.
かわいい。
かわいい、めっちゃかわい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와, 우와, 우와, 딱이다. 역시 한국인은 마무리는 볶음밥이지.
저요. 티아이오티 뻗겠다.
티아이오티 지금 씨, 우리도 힘든데. 해야 돼. 바이바이. <laughs> 오, nice.
편의점 사냥.
오늘의 교훈, 김민성 마료 듣자. 자, 김민성 픽 맛있음 맛있음.
정민이 찹쌀픽.
그냥 한 입도 먹지 못해.
이거 수연픽. <laughs>
혼자 산 거 한 입도 먹지 못함. 역시 김민성이 나를
그리고 민성. 키무 민성. 찍혀? 키무 민성. 어, 됐다, 됐다. 야, 좋다. view 좋다, 야. <laughs>
수연 언제 먹을 수 있어? 아, 나눠 먹기로 한 거 아니었어? 내 거 다 먹었어.
I love 홍건. I love 홍건희. 아, 너 뒤에 보여줘야 돼.
I love.
그 지금 잠깐 등 보여줘야 돼.
나 뭐 해야 돼?
야, blue free TIOT.
I love 핫 금준현.
핫, 핫금.
길 가다 건이를 만났다.
준현을 만났다. 누나들 옷 없어요?
나 역시 없어요?
Let's go. 아니, 아니, 그만 좀, 그만 좀.
사인을 했어요.
짜라란.
짜자잔. 안 떴는데.
예.
예. 뒤집고 딸까닥 하세요.
손톱이 문제구만.
이거 맞아요?
김민성, 금준현, 홍건희,
김민성, 금준현, 최우진, 김민성, 금준현, 홍건희, 최우진.
금준현.